청개구리야. 얘네들은 겨울에 물속에서 월동을 해요. 물속에서. 시원한 물에. 근데 참개구리는 땅속에서 월동을 한다고.
처음에부터 이렇게 덩어리가 큰 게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여기 있잖아.
청개구리는 아예 나무
논에 와서 지금 알을 낳고 있는 거는 굉장히 얘네들한테는 좀 불쌍한 거야. 여기다 알을 낳으면 안 돼. 이렇게 미지근한 물에서는 얘네가 좀 살기가 힘들어. 원래 차가운 물에서 살지. 어쩔 수 없이, 왜냐면 살 곳이 없기 때문에 일로 와가지고 여기다 다 알을 낳고 있는 거야. 알겠지? 이따가 너희들 집에 가서 인터넷에 청개구리 한번 검색을 해가지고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는지.
가볼래요.
차례차례. 여기 얘가 얘 거니까 얘가 먼저 봐야지.
그게 뭔데요?
그치? 그래서 이렇게 보면 솜털이 아주 털이 많이, 그쵸?
오, 되게 많다! 되게 많아!
털옷을 입은 것 같으죠?
우와!
응. 자세히 봐야, 자세히 봐, 자세히.
키위털 같다, 키위털. 키위털 같아.
어.
아, 나도 좀 보자!
한 사람 보고 또 보여줄게.
나도. 저는 안 봤는데요.
차례차례 보여줄 거야.
아야, 무서워.
보여줄 거야, 다.
그 다음.
응.
어떡해.
이렇게 가까이 봐, 내가 봐야지.
아, 내 신발.
털이 많아요.
됐다.
어떤 눈에다 대고 봐야지.
우와! 저 한번 볼래요.
보여? 어.
깽깽깽. 한번 더 볼래요. 신기해요.
어.
우와! 아, 왜?
그래서,
너도 그만 봐, 그럼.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이것도 볼래요, 이것도.
그거는,
이거 보면 안 돼요? 뭐야, 감자 같은 거.
여기 보고요.
카메라로 볼게요. 자, 잠깐만,
아, 이거 탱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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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오, 신기하다. 오, 신기하다. 저도 한번 볼래요.
음.
있어, 아까 걔랑 다르게.
달라요.
응?
별로 이게 부드럽지도 않은데?
얘는 잎이 좀 아까랑 좀 다르죠, 그쵸?
네, 뭐 찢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벌레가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이래요.
그치? 오, 다를 것 같지?
달라요.
그럼 우리 한번 아까처럼, 자, 손가락 하나.
이게 뭐예요?
자, 손가락 하나 준비. 손가락 하나 준비.
상추 아니나?
한번 살살살살 이렇게 만져보세요. 얘네.
별로 느낌도 안 나요.
좀 징그러워한대.
어.
<laughs> 얘 지금 좀 징그러운가 봐, 얘가.
<laughs> 이게 뭐가 진?
한번 만져보자. 아까 걔는 폭신폭신했는데 얘는, 한번 해보세요.
아니, 그냥 그래도 해볼래요.
응, 한번 만져보세요.
메이클럽인데 왜 헐, 대박.
응. 얘는 이제 지금 이게 땅을 한번 만져보세요.
차라 대박이다.
땅을 이렇게 손으로 한번 만져보세요. 땅을.
더러워. 아, 더러워.
민수야, 민수랜다. 재민아, 땅 한번 만져봐, 이렇게.
어떡해. 만져보면 뭐예요?
아니, 만져봐. 이렇게 땅 한번 만져봐.
에이, 부드럽지. 벌레 같은 거 물려.
그리고 이 위에 손을 한번 이렇게 위에 올려보세요. 위에 바람을 한번 만져보세요.
이렇게 올렸어요.
위에 있는 거하고 땅하고 있는 거하고.
누르든든.
이 땅이 있잖아.
빠바바바. 이거 어디서 난 물이니? 똥터에서 난 물인데요.
<laughs> 잠깐만요.
빠바바.
이 땅이요.
빠바바.
이 땅이 우리 위에 이렇게 지금 있는 것보다 훨씬 따뜻하대요. 여기 안에 기운이라는 게 있는데, 그래서 얘가 추우니까 땅에 따뜻한 기운을 흠뻑 받으려고 납작 엎드려 있는 거야.
아, 진짜 내 말 맞았다.
그리고 앉아도 돼요.
앉으면 안 돼요, 털썩? 주저앉아도 돼요?
그럼. 그런데 얘가 있잖아.
헐, 대박이다.
아까 걔랑은 다르게, 승원아, 아까 걔랑은 다르게 친구들이 그랬는데 얘는 털이 없대.
<laughs> 알아요. 저도 봤는데 털 없어요.
근데 얘는 또 다른 옷을 입었다?
알아요.
어떤 옷을 입었냐면 타잔처럼 이렇게 만져봐.
얘도 흉터 만들었다.
타잔처럼 선생님처럼 미끌미끌 있잖아.
야, 나 사자 만들었다. 저도요. 원래 돌이야.
미끌미끌 방수 옷을 입었어.
와, 나 흉터
얘는.
나는 방수.
만들었어.
얘도 마찬가지로 있지? 이렇게 방수 옷을 입었어.
얘는 방수옷 아니에요.
털이 없는데. 그렇게 되면 겨울을 안 돼.
나 방수옷.
근데 얘는, 근데 요 뿌리가 있잖아요.
얘도 방수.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 혹시 궁금한 친구들
방사로. 저요.
저요.
아니, 저 궁금하지도 않아요. 그 뿌리 깊은 거 알아서 할 일도 없는 거 아니에요?
알아요?
뿌리요?
예, 예.
깊은 거요? 반 정도 깊은 거 같아요.
얼마나 깊을 것 같아요?
아싸.
뿌리가?
선생님 안경.
어? 어?
50km. 이거 뽑으면 삼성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이 뿌리가 얼마나 산삼처럼 클까? 한번 궁금한 친구들
아, 선생님. 그냥 이거 다 뿌리 뽑아봐요.
한번 얘가 뿌리를 얼마나 깊게 들이우는지 얘를 한 번만 한번.
궁금해요.
근데 이걸 어떻게 보지 이걸 얘를? 아니.
이렇게 빡 뽑아요.
그럼 얘가 다 뜯어지니까 안 되고.
부럽.
자, 선생님이 미션, 이걸 파는 미션이 있어요.
아, 그냥 파. 이걸 파.
어머, 우리 주찬이가 이렇게 생긴 걸 하나씩 구해오세요. 자, 우리 주찬이는 작업을 시작해도 됩니다. 여기 주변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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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거. 야, 내가 그거 하려고 했단 말이야. 야, 왜 가져가? 금방 찾았는데 아까 전에.
자, 얘 뿌리는 도대체 뭐 이렇게 싸우면 네, 시작해보세요.
작업 시작! 저 작업 시작해요. 저 작업 시작해요. 내가 하려고.
요 주변을 이렇게.
야, 내가 하려 했단 말이야. 내가 야.
자, 아, 계속 싸우세요. 다른 친구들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이걸로 하는 거.
예지도 한번 해보지.
돌이다, 돌. 돌을 떼야 돼요.
이런 거 구해와야 되는데, 예지야. 어디서 구할 수 있지? 한번 가봐.
이런 거요?
그렇지.
근데 좁아.
어유, 잘한다. 이야. 나중에 고구마 캘 때 꼭 오세요.
뽑았다. 야, 다 뽑아가.
준비, 준비, 잠깐만, 이게 봐, 이게 봐, 이게 봐.
잠시만.
뿌리가 움직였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요, 아직 깊어요. 잠깐만요. 어머나, 생각보다 이렇게 여기가 자꾸 여기를 하면 얘가 끊어지니까 재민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선생님 보세요. 아까 재민이가 말한 것처럼 정말 한번 이렇게 들어봐봐. 여기 친구들 보여줘봐. 우리 여기 친구가 서준이가 이렇게.
와, 삼성 같다.
와, 정말
아!
신봤다! 신봤다!
야, 야, 봐봐. 이것 봐봐. 우리 승원아, 승원이가 막대기로 이렇게 해서 친구들하고 같이 팠는데, 얘 봐봐. 뿌리 보여?
네.
뿌리 어떻게, 잎이 큰 대신 이 주변으로도 이렇게 넓게 나갔네. 그리고 얘는, 윤재야, 이거 봐봐.
갑자기 바람이 왜 이렇게 세게 불어요?
얘는, 자꾸 자꾸 이렇게 옆으로 이어나면서 이렇게 번지나 봐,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대신 뿌리는 이렇게 크진 않네.
선생님, 선생님,
그지? 이제 그만 파시고요. 여기 흙 덮어주자.
선생님, 선생님.
아니, 다른 게.
있고요. 이거 놓으세요. 놓으세요. 그리고 또 약간 움직이는 친구들도 있어.
움직인다.
여기 놓으세요.
약간 움직인다. 뒤집어!
관찰하는 거야. 지금 어때? 아주 작은 동그란 거는 지금 개구리가 낳은 지 얼마 안 되는 거야.
여기 있다.
이게 점점 점점 약간 모양을 갖춰져 가요. 그래서 약간 길쭉길쭉 해주고요.
도마비가 빠졌어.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밑에 봐봐.
여기 아주.
움직이는 올챙이들이 있죠. 근데 여기 보니까 하얗게 뭐 미끈미끈하게 생긴 게 있어. 뭘까 이거는? 이거는
아, 이거.
아니, 요거 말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까만 점 있는데 이렇게 하얀 게 은민아 있어봐. 미끈미끈한 게 있는데 이거는 우무질이라는 거야. 이거는 왜 있을까 이런 게?
아, 나 보인다. 개구리, 올챙이들이 먹히지 않으려고.
좋은 이야기야. 올챙이 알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거야. 그리고 올챙이 알이 자랄 때 영양분이 필요해. 우리는 아기 때 엄마 젖을 먹고 자라잖아.
네.
근데 올챙이 알은 무엇을 먹고 자라냐면 이렇게 우무질을 먹고 아기 때는 엄마 지금 우무질을 먹고 자라고 그 다음에 다른 친구들한테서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무질이 있어.
얘가 우무지 먹고 있다.
근데 이제 그리고 움직일 수가 없잖아 지금 올챙이 알들은요. 근데 조금 지나서 이제 꼬리가 자라고 그러면 올챙이가 되는데 이때는 우무질 밖으로 나와.
난
잠깐만.
선생님, 나 원래 알이 있었는데 알이 올챙이가 바뀌었어요.
우무질 밖으로 나와. 일로 오세요. 맞아요. 우무질 밖으로 나와서 그때부터는 꼬리를 헤엄치면서 논에 있는 풀도 먹고 그다음에 빵 같은 것도 떨어진 것도 먹고 아주 흙 속에 있는 미생물 같은 것도 이렇게 잡아먹고 살아요. 그러다가 꼬리가 이제 뱀은 못 잡으면 뱀이 올챙이 잡아먹지.
얘는 있잖아. 붉은 머리 오목눈이는 내가 숲에 사는 새 중에서 최고의
한 번 집치기 선수.
목수, 건축가, 예술가라고 하는 이유가 요게 풀이 아니고 있잖아. 나무 껍질이야.
에?
이렇게 정교하게 나무 껍질을 입으로 벗겨.
붉은 머리 오목눈이 그림 보여줄게요.
봐봐. 자세히 봐봐.
우와, 진짜네.
아까 너희가 아까 봤던 속에 하얀 건 나오는 게 뭐게?
국수나무.
국수나무 껍질이야, 이게.
우와.
붉은 머리 구멍눈이 얘.
그렇지, 얘야.
걔 엄청 얘.
그런데 얘가 더욱이 놀라운 거는 얘는 집을 지을 때 있잖아. 특수한 도구를 이용해.
우리?
아, 특수한 재료를 써.
그 밟으면 안 돼. 여기 진딧물?
그 재료가 뭘 이용하는 거야? 끈적끈적한데, 왜냐면은 이렇게 집을 지으려면은
진딧물에 그거, 예.
풀어지잖아. 그러니까 그게 풀어지지 않게 딱 고정을 시켜, 이거를. 써도 있는데 그게 무엇인지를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이게 거미줄 때문에 붙어 있는 거야.
나 테이프도 썼네.
응?
거미 딱 잡은 다음에.